할렐루야, 여러분 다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지금 코로나가 기승을 부리고 있어요. 마스크 잘 쓰고 손 깨끗이 씻어서 우리 건강하게 우리 현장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 우리 첫 번째 곡은 지난주에 했던 찬양인데요. 구원의 기쁨을 생각하면서 우리 박수 치며 찬양합시다.
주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 드리리. 주의 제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 드리리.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열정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아멘. 우리 이 시간에는 모두 일어나서 몸찬양을 찬양할 거예요. 요즘처럼 밖에 나가는 거, 친구들 만나는 게 쉽지 않을 때는 더욱 씩씩하게 찬양하면서 우리 힘을 얻길 바래요. 우리 하나님만 찬양합시다.
주 날 구원했으니 어찌 담담하리. 기쁨에 찬송드리리. 주 내 제사했으니 어찌 담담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열정,
나의 열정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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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우리 처음부터 한번 다시 할까요?
주 날 구원했으니 어찌 담담하리. 기쁨에 찬송드리리.
아멘.
주 내 제사했으니 어찌 담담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열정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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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다시 한 번 더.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다툼 웃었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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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아멘. 우리 이 시간에는요, 따라 따라 갈래요 찬양할 건데요. 우리 주님만 바라보고 우리 주님만 느껴보고 우리 주님만 기억합시다. 우리 찬양합시다.
바라봐요 이 세상 하나님 만드신, 느껴봐요 그 은혜 성경에 써있네. 기억해요 예수님 보내신 그 사랑, 찬양해요 이 시간 더 크게 기쁘게. 우리가 하나 되어 그 사랑 다 높여 섬기네. 저 예수 그리스도 기뻐하시죠. 소리 높여 그 찬양해. One, two, three, four. 따라 따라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사랑으로 세상을 비추리라. 따라 따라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말씀으로 세상을 전하리라. 따라 따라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사랑으로 세상을 비추리라. 따라 따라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말씀으로 세상을 전하리라. 예.
여러분 지금 앉아있는 거 아니죠? 지금 모두 일어나서 찬양하고 있는 거 맞죠? 우리 하나님만 우리 씩씩하고 신나게 우리 찬양합시다. 음악 큐!
바라봐요 이 세상 하나님 만드신, 느껴봐요 그 은혜 성경에 기억해요 예수님 보이신 그 사랑, 찬양해요 이 시간 더 크게 기쁘게. 우리가 하나 되어 그 사랑 나누며 섬길 때 전할 수 있죠. 기뻐하시죠. 소리 높여 주 찬양해. One, two, three, four. 따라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사랑으로 세상을 비추리라. 따라 따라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말씀으로 세상에 전하리라. 바라봐요 이 세상 하나님 만드신, 느껴봐요 그 은혜 성경에 써있네. 기억해요 예수님 보이신 그 사랑, 찬양해요 이 시간 더 크게 기쁘게. 우리가 하나 되어 그 사랑 나누며 섬길 때 전할 수 있죠. 기뻐하시죠. 소리 높여 주 찬양해. One, two, three, four. 따라 따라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사랑으로 세상을 비추리라. 따라 따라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말씀으로 세상에 전하리라. 따라 따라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사랑으로 세상을 비추리라. 따라 따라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말씀으로 세상에 전하리라. 예!
이 시간 다 함께 우리 친구들 사도신경하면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기도 준비 됐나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거룩한 주님의 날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온라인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지금 당진 지역에는 코로나십구가 너무 많이 확산이 되어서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하루빨리 코로나십구가 종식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백신이 빨리 보급화가 되어서 우리 친구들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또 함께 모여서 찬양과 기도로 현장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친구들이 어디에 있든지 간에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셔서 하나님 안전하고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가족들과 우리 친구들을 언제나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 이 시간에는 하나님 김이삭 전도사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듣, 듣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김이삭 전도사님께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말씀 하나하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실 때마다 우리 친구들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또 그 말씀에 순종하며 아멘하며 한 주간도 그 말씀의 뜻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세상에 나아가서 살아갈 때 하나님 어디에서든 하나님 말씀을 기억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뿌리를 붙잡고 어디에서든 늘 살아갈 때 하나님만 생각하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늘 어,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만 생각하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될 줄 믿사옵고 원하며 언제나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을 나눠볼 거예요. 어, 오늘 나눌 말씀을 읽어줄 친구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읽어줄 친구 나와주세요.
오늘의 말씀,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네, 우리 슬아가 말씀을 너무 잘 읽어줬죠? 어, 맞아요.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말씀을 한번 나눠볼 텐데요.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제 내차례에요. 어, 다시 한번 시작! 이제 내차례에요. 오, 좋습니다. 이제 내차례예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혹시 전도사님이 하나 사진을 보여줄 텐데 이 사진이 어떤 물건인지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우리 친구들 이 물건이 어떤 물건인지 아나요? 오, 대부분의 친구들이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바로 바톤이라는 거예요. 이 바톤은요, 어, 우리 친구들이 달리기 시합을 할 때 뒷사람이 앞사람에게 잘 달려주는 것을 부탁하면서 전해주는 것, 그것을 바로 바톤이라고 해요. 자, 그런데 이 바톤 터치는요, 달리기만 할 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이 바톤을 건네주는 것과 같이 무언가를 전달해 줄 때, 부탁할 때도 바톤을 건네준다고 말할 때도 있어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 바톤을 건네주는 것처럼 앞에 있던 어떤 사람이 뒷사람에게 건네주면서 부탁하는 내용의 이야기가 등장한다고 해요. 오늘 어떤 이야기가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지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혹시 저번 주에 말씀이 기억나나요? 오, 맞아요. 저번 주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후의 이야기를 한번 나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제자들에게 나타났지만 수많은 제자들이 처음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모습이 등장했어요. 어, 특히나 함께 있지 않았던 도마가 예수님을 직접 만나면서 의심하였지만 예수님의 상처를 보고 어, 다시 한번 예수님의 제자로 살고자 다짐했던 이야기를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눴어요. 어, 그 뒤로부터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있으면서 많은 말씀들을 나누고 함께 생활했어요. 사십 일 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리 친구들과 전도사님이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 집중해서 영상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이 사람의 이름은 예수예요. 안녕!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고 이 세상의 구원자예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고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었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많은 기적들도 보여주셨어요. 폭풍을 멈추게도 하시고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리셨어요. 와후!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미워했어요. 그들은 아무 죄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만들었어요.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은 무덤 속에 묻히고 말았어요. 삼 일이 지난 후 일요일 아침, 여자들은 예수의 무덤에 찾아왔어요. 그런데 그 무덤은 비어있고 아무도 없었어요. 천사가 말하길 예수님은 부활하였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에이, 안녕. 어머 깜짝아. 부활하신 예수님은 사람들과 제자들 앞에 나타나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직접 보여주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생활하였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모두 모아 부탁하실 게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얘들아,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가르친 모든 것을 지키게 하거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할 거야. 말씀을 마치신 예수님은 하나님 곁으로 돌아갔어요.
네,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봤나요? 어, 맞아요. 어, 영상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남아있는 제자들에게 부탁을 하셨어요. 바로 말씀의 바톤을 제자들에게 전해줬던 거예요. 어, 예수님이 그 제자들에게 어떤 말씀을 부탁하셨을까요? 어, 그 말씀을 보니까 어, 예수님께서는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먹기도 하고 자기도 하고 말씀을 나누기도 했는데 마지막 말씀을 분명하게 제자들에게 전했던 거예요. 근데 그 마지막 말씀이 오늘 우리가 나눴던 본문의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 본문의 말씀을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예수님께서는요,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그동안 너희에게 가르쳐 분부한 것을 다 지키게 하여라. 그리고 너희는 잊지 말 것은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할 거야. 분명하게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는 것을 보면서 제자들은 다짐했어요. 맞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그 말씀을, 그 말씀의 바톤을 우리가 잘 받아서 잘 전해야겠다. 제자들은 다짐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제자들은요, 멀리 가서 예수님의 말씀을 전했던 제자들도 있고요. 어, 어려움 가운데, 고난 가운데 있지만 그것에 굴하지 않고 끝까지 자신의 목숨을 다하여서 예수님의 말씀을 전했던 제자들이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은요, 이렇게 어려움이 있는 곳, 도움이 필요한 곳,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가서 도와주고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살았어요. 예수님의 말씀이 점점 널리 퍼져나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요, 예수님이 보낸 사람들이라는 뜻을 가진 사도라는 이름으로 이 제자들을 부르기 시작했어요. 아, 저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구나, 예수님이 보낸 사람들이구나, 사도들이구나 라고 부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죽고 난 뒤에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전했던 그 복음을 듣고 그 사람들이 또 다음 사람들에게, 그리고 또 다음 세대에게 그 말씀을 전했던 거예요. 예수님이 전하셨던 그 말씀이 그 이천 년 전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믿음의 말씀의 바톤을 통해서 계속해서 전해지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서는 그 믿음의 바톤을, 말씀의 바톤을 누가 받았을까요? 바로 전도사님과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 친구들이 그 믿음의 말씀의 바톤을 받은 거예요. 자, 그렇다면 그 바톤을 받기만 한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그 바톤을 다음 사람들에게 전해줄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전도사님, 저는 그럴 힘이 아직도 없어요. 저는 어떻게 전해야 하는지 알 수 없어요. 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사람들을 위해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서 분명하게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얘들아, 너희는 내가 가르친 것을 끝까지 가르쳐 지키기 위해 전하기만 해. 너희는 힘이 없을지라도 내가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있을 거야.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 있을 테니 두려워하지 마라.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처럼 그 예수님의 복음과 말씀이 계속해서 전해져서 이제 우리에게 전해졌어요. 이제 내 차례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아직 알지 못하는 친구들에게, 그리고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우리 가족들에게 먼저 담대하게 전하며 용기 낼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전할 때 언제나 항상 함께 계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고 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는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셨던 것처럼 예수님의 그 말씀을, 예수님의 그 복음을 전하며 살겠어요. 다짐하는 친구들만 믿음으로 아멘! 믿음으로 아멘! 네, 우리 함께 화면을 보면서 함께 기도해요 기도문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예수님, 우리에게 먼저 말씀을 전해주시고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도 배운 말씀을 사람들에게 잘 전해주는 예수님의 제자가 될 거예요. 우리에게 용기와 힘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주기도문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잘 드렸나요? 어, 네, 맞아요. 우리 어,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시 한번 어, 기승을 부리고 있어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없지만 우리 친구들이 있는 그 자리가 어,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어디 가나 정말 어, 마스크 잘 쓰고 손 잘 씻어서 정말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해 봅니다. 우리 다음 주에 만날 때까지 건강한 모습으로 지내도록 해요. 다음 주에 만날게요. 안녕!
안녕.